캠핑용 power bank를 사용, 자가 발전을 통해 NAS를 한번 돌려봤습니다. 테크는 대신남. 안녕하세요. 대신 리뷰하는 대신남, 저는 방구입니다. 집에서도 태양광 발전으로 전자기기를 돌릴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아파트 베란다에 설치한 태양광 패널로 power bank를 충전, 거기서 나온 전기로 QNAP NAS를 돌려봤습니다. 그것도 4베이 제품으로 말이죠. 과연 성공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번에 사용될 장비부터 확인해 볼까요? 1kW power bank, 160W 고효율 태양광 패널, 4베이 QNAP NAS TS464, Seagate NAS용 하드 IronWolf Pro 24TB, 그것도 무려 4개, 거기에 NAS에 사용하기 최적화된 파이어쿠다 530R 2TB 2개까지. 구성품만 보면 네이버 마이박스도 놀라서 뒤로 자빠질 정도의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 태양광 패널부터 베란다에 설치해볼까요? 주로 캠핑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160W 고출력 4단 패널을 베란다에 설치해줬습니다. 외부로 들어오는 두 개의 선이 두껍기 때문에 문풍지를 사용, 이런 식으로 바람을 막아줬습니다. 창문에 구멍을 내는 방법도 있지만 전세라. 이제 power bank에 충전 케이블을 연결해주면 태양광 자가발전 준비는 끝이 납니다. 참 쉽죠? 충전 케이블만 분리하면 다시 캠핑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설치까지 그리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멀리서 보면 태양광 패널이 작아 보이지만 빛만 있으면 이제 자가발전으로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발전 용량은 얼마나 될까요? 160W 패널을 통해 약 100W 정도의 전기가 실시간으로 생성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빛이 좋은 시간대는 최대 150W 이상의 충전 속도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가정용 전기를 사용 저속 모드에서 충전할 경우 200W로 충전된다는 걸 감안하면 발전 생산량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태양으로 전기를 생성하고 그 전기로 데이터를 다시 저장하고, 어쩌면 이게 가까운 미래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그것도 가정에서 말이죠. 실제 태양광으로 생성된 전기를 사용해 QNAP NAS를 활용해봤습니다. 일반 클라우드와 달리 QNAP NAS를 사용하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Qfiling 기능이었습니다.
NAS에 올려놓은 인물 사진에서 얼굴의 blur 처리를 일괄적으로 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글을 쓰거나 영상을 제작할 때 개인정보 노출은 항시 조심해야 했는데요. 하지만 이처럼 몇 번의 클릭만으로 모자이크 처리된 이미지를 변환시킬 수 있다는 점은 확실히 기존 클라우드 서비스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기능이었습니다. 또한 이미지에 일괄적으로 워터마크를 넣을 수도 있었습니다. 지정한 워터마크의 사이즈, 불투명도, 위치까지 디테일한 설정이 가능했는데요. 이게 지금 포토샵이 아닌 NAS만 사용하고 있음에도 이런 기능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놀라웠습니다. 그 외에 파일의 암호화를 설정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동영상의 경우 MP4 파일로 변환도 가능했습니다. 이제 NAS는 단순 개인용 클라우드 개념이 아닌 멀티미디어 허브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만능 도구가 된 셈이니까 말이죠. 해당 작업을 하는 동안에도 소비 전력은 53W 내외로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power bank 용량은 1kW입니다. 감이 안 오시죠? 쉽게 말해 그램 노트북의 배터리를 무려 12.8개 합친 용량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럼 이제 QNAP NAS를 연결해 볼까요? 개인적으로 NAS 활용법도 궁금했지만 그보다 더 궁금한 건 NAS가 full로 돌아갈 때 소비되는 소비 전력이었습니다. 실제 테스트를 위해 장시간 사용해 본 결과 48W에서 최대 60W 내의 소비 전력을 보여줬습니다. 지금이 겨울이라는 걸 감안하면 테스트 환경에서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 정도까지만 전기 생산이 가능했습니다. 해당 시간에는 NAS를 사용하고 있는 동안에도 약 2배 가까운 100W 정도의 전기가 생성되는 만큼 NAS 사용과 함께 배터리 충전까지 가능했습니다. 다만 4시가 지난 이후부터는 생산된 전기만 가지고 NAS를 운영해야 하기에 분명한 한계점은 있어 보였습니다. 배터리가 90% 정도 충전된 상태에서 NAS를 사용했을 때 저녁 10시 정도가 되면 배터리 방전으로 더 이상 NAS 이용이 불가능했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전기가 나가면 NAS도 저장 장치에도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겠죠. 다만 다행히도 전기 백업 예약을 할 수 있어 20%까지 배터리 잔량이 떨어지면 다음부터는 가정용 전기로 자동 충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NAS 사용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 실제 NAS에 사용되는 가정용 전기는 저녁 10시부터 다음날 오전 11시까지 태양광으로 사용 가능한 시간은 약 11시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물론 이는 날씨에 따라 전혀 달라질 수 있겠죠. 사실 처음엔 재미로 시작한 테스트였지만 낮 시간만큼은 전기 사용에 대한 부담이 없어지면서 NAS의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경우 사용되는 소비 전력 역시 측정해봤습니다. QNAP NAS에서 지원하는 Q매치 기능을 활용, 업로드한 사진을 사람, 동물, 장소, 색상, 날짜 등 디테일하게 분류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검색창에 인물 사진을 넣으면 해당 인물이 나온 이미지만 따로 분류해 검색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능은 정말 신기했는데요. 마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품 이미지로 판매 페이지를 찾는 듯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해당 기능을 사용하는 중에도 소비 전력은 약 53W를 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NAS에 적용된 AI 이미지 검색을 사용할 때 들어가는 소비 전력을 측정해봤습니다. 해당 NAS에 Q서치 기능을 사용하면 무작위로 올린 사진 및 동영상을 AI 이미지 검색을 통해 스스로 자료를 분석할 수 있는데요. 문서, 신분증명서, 사람, 교통수단, 전자기기, 음식, 동물 등 이미지에 나와 있는 결과물에 따라 알아서 분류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는 단순 이미지뿐만 아니라 동영상, 음악, 문서, PDF 파일 및 이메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자료를 분류해 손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는 동안에도 소비 전력은 53W를 넘지 않았습니다. 그럼 외부 클라우드 혹은 기존에 사용하던 NAS를 QNAP NAS 하이폴더로 이동했을 때 소비 전력은 어떻게 나올까요? QNAP NAS는 기존에 사용하던 NAS를 하이폴더처럼 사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mount 기능을 제공합니다. NAS를 사용하고 있지 않더라도 저처럼 구글 드라이브와 같은 외부 클라우드 서비스를 QNAP NAS에 연동해 마치 컴퓨터 자체 storage에 저장된 것처럼 폴더를 생성, 운영할 수 있습니다. 번거롭게 클라우드에 접속하는 게 아닌 자체 PC에서 폴더 개념으로 외부 클라우드를 함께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는 중간에도 소비 전력은 50W 내외를 보여줬습니다. 소비 전력을 위해 테스트한 기능이지만 생각보다 NAS의 활용 범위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물론 더 좋은 제품들도 많겠지만 이번에 사용된 QNAP NAS TS464 모델의 경우 인텔 셀러론 N5095 프로세서 8GB 램으로 동급 타사 4베이 NAS 대비 약 19% 정도의 빠른 연산 속도를 자랑했습니다. 다만 설치와 사용이 어렵다는 말이 있지만 최근엔 NAS 구축을 위한 easy guide를 제공하고 있어 해당 부분도 일정 부분 해소된 느낌입니다. 특히 NAS에서 중요한 디스크 고장 예측 기능을 지원, 사용 중인 storage의 상태를 실시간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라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보다 안정적인 storage 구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용된 Seagate IronWolf Pro만 하더라도 NAS 환경에 최적화된 것은 물론 무제한 drive bay 250만 시간 MTBF 3단계 상태 모니터링을 통한 데이터 보호 및 제한 보증 5년을 지원합니다. 또한 3년간 1회 rescue 데이터 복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혹시 모르는 사고에 이르기까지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제조사에서 직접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 복구 서비스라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24TB의 대용량 역시 비용 걱정 없이 무상으로 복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사설업체에서 24TB를 복구한다? 가격부터 감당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테스트 환경처럼 24TB를 4개나 물려서 쓰는 건 부담이 되겠죠. 또한 함께 사용한 파이어쿠다 530R의 경우 PCI Gen4 기반으로 빠른 속도는 물론 아이언울프 프로와 마찬가지로 5년 제품 보증 기간 및 Seagate Rescue 데이터 복구 서비스까지 지원합니다. NAS뿐만 아니라 게임을 위한 용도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만큼 노트북 및 플스5와 같은 콘솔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적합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실제 캠핑용 power bank를 사용 자가 발전을 통해 NAS를 한번 돌려봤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부 유럽처럼 저녁 10시가 돼서야 해가 지지 않는 이상 해당 구성만으로는 최대 반나절 정도만 자가전기로 NAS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4베이 NAS의 소비 전력이 높지 않아 사용하는데 부담은 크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동안 몰랐던 NAS만의 새로운 기능까지 알게 됐는데요. 태양광을 통한 자가발전 그리고 NAS 사용기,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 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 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